여러분 안녕하세요, 링차예요. 오늘은 제가 입양하세요에 왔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착한 사람 찾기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이렇게 꾸몄습니다. 거지를 이렇게 꾸민 다음에 잠깐만요. 아무거나 주세요 요 라고 저장을 한 다음에 일단 먼저 이렇게 하면 됩니다. 밖에 길거리에 나간 다음에 제가 이렇게 털썩 앉아 있을 겁니다. 그때 누가 저한테 아무거나 준다면 제가 그 보상으로 음, 뭘 드릴까? 뭘 드릴까요? 네, 박쥐를 드리도록. <laughs> 그건 좀 약한가? 저 사실 이거 구미호도 드리고 싶거든요. 그렇게 착한 분이 계신다면 음, 그러면 상점에 한번 가볼까요? 일단 집을 잠글게요. 제가 지금 당장이라도 로벅스를 구매하고 싶지만 구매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아, 그래. 아이템을 드리자. 음, 어디 보자. 그래요. 이게 로벅스거든요. 로벅스로 이렇게 딱 장착할 수 있고 그런 건데 이걸 드려야겠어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길거리에 나가야 돼요. 어, 몸에서 냄새도 나죠? 딱 좋아요. 딱 봐도 거지예요. 일단 여기서 먼저 채팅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여기서 벌써 주겠어요? 아무거나 주세요. 아무 말도 안 하시네. 기다려보겠습니다. 그래도. 아, 진짜 아무것도 안 주실 건가 봐요. 네, 그냥 가셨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또 누구에게 가볼까?
네. 음, 이번엔 저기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거나 주세요. 아무거나 주세요. 아무거나 주세요. 아무거나 주세요. 입양하세요에서 착한 분이 별로 없으신 것 같아요. 아니, 뻥이고요. 입양하세요에 착한 분이 엄청 많으시죠. 얼마나 많은데요. 입양하세요의 착한 분은 거의 다 착한 분이실걸요? 아무거나 주세요를 여기서도 쳐보겠습니다. 아무거나 주세요. 여기서 털썩 주저앉는 딴딴. 자랑하세요? 흑흑 흑. 우는 척을 하면? 아, 지금 자랑하시냐고요? 아, 진짜. 잠깐만. 아무거나, 아무거나 주세요. 네. 유유. 네, 유유. 응, 아니야? 아, 네. 열심히 돌아다니겠습니다. 아무거나 주세요. 유유. 역시 제 생각엔 저분이 저한테 자꾸 자랑하시는 것 같거든요. 착한 마음이면 좋겠네요. 아, 네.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gasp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사실 전 착한 사람 찾는 현질러예요. 현질러예요. 뭐 드릴게요. 드릴게요. 이거라도 주신 게 정말 감사한 거니까 제가 애완동물에서 일단 제가 현질러를, 현질 그걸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착한, 착한 분께만 드려요. 착한 분께만 드려요. 오, 그래도 착한 사람이 있으니까 좀 좋네요. 하하. 여러분도 돕고 사세요. 어, 감, 어, 뭐야. 잠깐만, 뭘 주셨어? 감사, 감사합니다. 오, 저 이 펫 가지고 싶었던 펫이에요. 음, 아마, 아무래도 다른 사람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또 착한 사람이 있으면 정말 좋겠네요. 음, 또 다른 사람 찾으러 다녀야 되니까 이분께 한번 해볼까요? 아무거나 주세요. 아무거나 주세요. 요요. 대답이 없으시네요. 네. 털썩 주저앉아 보겠습니다. 어, 따라다. 전 거지입니다. 몸에서 냄새 나는 거 안 보이십니까? 병원에도 못 가고 있다고요. 제 팔자를 고쳐주세요. 네, 대답이 없으시네요. 아, 이분은 외국인 같은데. 음, 착한 사람 찾으러 다닙니다. 자, 아무거나 주세요. 아무거나 주세요. 아무거나 주세요. 요요요요. 엉, 엉엉엉. 아무거나 주세요. 하, 진짜 주시는 분이 없으시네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거지분들 제가 좀 나눠드리겠습니다. 저기 제가 사실 착한 사람 찾는 현질러인데, 사실 착한 사람 찾는 현질러인데, 잠깐만요. 아, 잠깐만. 아, 거기 서세요. 아, 잠깐만. 거기 서시라고요. 제가, 제가 뭐 좀 드릴게요. 드릴게요. 일단 아이템 주기에서 음, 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미 드렸는데 드렸어요. 이미 드렸, 드렸어요. 저 갑니다. 타는 펫이에요. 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저 사람 아까 나 무시했던 사람이잖아. 아니. 아니.
누가 이거 주셨죠? 누가 이거 주셨죠? 누가 이거 주셨냐고요? 아, 기다려. 왜 날 계속 칠고 있냐고. 아, 진짜. 아따. 아, 진짜. 아, 진짜. 포도님, 제가 뭐 드릴게요. 기다리세요. 이제 제가 줄 수 있는 게 별게 없어서 죄송해요. 드릴 수 있는 게 이것 밖에, 이것밖에. 아, 정말 죄송하네. 잠깐만요. 저기 아이템 주기가 안 돼요. 저기 아이템 주기가 안 돼요. 왜 이래? 뭐지? 어, 어떡해. 죄송해요. 어떡해. 아, 이거 유모차를 다시 줄 수도 없고, 이거 왜 아이템 거래가 안 되지? 아, 진짜 죄송해요. 어허. 어허. 잠깐만요. 이분은 되잖아. 근데 저분은 안 돼. 뭐냐? 뭐야?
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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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갈게요. 저 나갈게요. 죄송해요. 아무거나 주세요? 또요? 또요? 에? 음. 저기 포도님, 포도님, 타는 거 내려보세요. 타는 거 내려보세요. 포도님만 클릭이 안 돼요. 클릭이 안 돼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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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저기, 전 착한 사람만 만 물건을 드립니다. 전, 저는 나, 나가겠습니다.
전 나가겠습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욕심이 많으셔가지고. 저 나갑니다.